날마다 살아 움직이는 주의 능력이 우리들 이 시간 가운데 능히 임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모이게 하시고 찬양으로 주님께 나가게 하시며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시작하는 시간인 만큼 주님께서 큰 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끝마치는 시간까지 주를 향하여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그래서 큰 은혜 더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한 목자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교회는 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한 교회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드러나게 하죠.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고 우리의 말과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러셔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자 원하십니다. 오늘날 그리스도도 충, 어, 그리스도인도 충만하지 못해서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는 그런 교회들이 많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지 못하고 이 세상의 미움과 싸움, 거짓된 가치관으로 인해서 이 교회의 모습을 왜곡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면서 나아가기 원하는 것은 남은 시간 동안 우리 교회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더욱 충만한 교회가 되어서 주님을 드러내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 안에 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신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 예수님은 스스로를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말고, 말고도 이스라엘의 목자의 역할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종교나 정치적인 지도자, 지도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의 방법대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 대해서 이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삯꾼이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서 진정으로 양을 사랑하는 선한 목자는 자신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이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선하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 교회에 충만하게 채워져야 할 이 그리스도의 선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선하심은 자신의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목자로서의 이 당신을 삯꾼 목자와 비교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삯꾼 목자라고 하면 무엇이냐? 돈을 받고 다른 사람의 양을 돌보는, 그리고 그 돌보기 위해서 이제 고용된 사람들입니다. 이 삯꾼 목자는 아무리 많은 양을 쳐도 그 중에서 자신의 양은 없어요. 그러기에 자신이 받은 상만큼 양들을 돌보며 이 책임을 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리가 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해를 입을까 봐 양을 버리고 도망가는 것이죠. 그 목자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자신이 치는 양들의 목숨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목숨입니다. 양들을 버리고 달아나는 이 목자의 모습이 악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악한 것은 양을 해하는 일이죠. 이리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목자를 우리가 또 선하다고도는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다릅니다. 이 목자 예수님은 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 양들을 이리로부터 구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목숨을 버린다라고 하셨습니다.
양들을 살리기 위해서 죽는 목자가 있다면 이 선한 목자라기보다는 우리가 어찌 보면 이 어리석다라고 할 것이에요. 목자의 목숨이 얼마나 귀한데 그 목숨을 양들의 목숨과 바꾼다라는 말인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 양들을 위해서 죽으신 것은 양들의 목숨이 목자의 목숨보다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그 양들을 자신의 목숨과 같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신 죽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중에 충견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고려시대의 김개인이라는 사람에게는 이 충직하고 총명한 개가 한 마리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김개인이 동네 잔치에 있다가 술에 취해서 집에 돌아오는 길에 풀밭에서 잠에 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들에 불이 나게 돼요. 그러자 김개인이 누워있는 곳까지 번져서 오게 됩니다. 이 상황을 보고 있던 개가 주인을 살리기 위해서 주인을 열심히 짖으면서 깨워봅니다. 하지만 주인이 일어나지 않아요. 이 개는 근처 개울로 뛰어갑니다. 그래서 물에 뛰어들어서 자신의 몸을 적십니다. 그 다음 불이 난 풀밭 위에 뒹굴면서 불을 끄려고 했습니다. 그 개는 불이 주인에게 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적셔서 어, 불 위를 뒹굴기를 여러 번 해서 주인을 불길로부터 구합니다. 그렇지만 개는 죽고 말았죠. 사람이든 동물이든 다른 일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것은 그것이 선한 일이기 때문이다라기보다는 상대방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숨까지도 이렇게 버리면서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랑은 선한 사랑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저와 또 여러분을 흩어버리고 죽이려고 하는 그 이리와 같은 악한 사탄이 몰려올 때 이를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죄악의 죽음의 권세로부터 죄인된 우리들, 사람들을 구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팔 절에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목숨을 이렇게 버리신 것은 양들을 사랑하셔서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자발적인 사랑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선한 사랑은 위기 때에 판명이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이리가 달려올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불태우려는 불길이 몰려올 때 자신의 목숨이라도 버리면서까지 구하고자 하는 사랑을 품고 산다면 그것으로 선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사랑은 양들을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까지 포기하신 사랑이었습니다. 그러한 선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였고요. 그 사랑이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해야 할 그런 사랑입니다. 그리고 선한 목자이신 이 예수님의 사랑은 또 죄인까지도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십사 절을 보게 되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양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하셨죠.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안다라는 말은요, 단순히 상대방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이론적으로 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안다라고 할 때에 사용되는 헬라어 기노스코라는 단어는요, 이 부부가 한 잠자리에 들 정도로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서 서로에 대해서 잘 아는 것처럼 이 친밀한 인격적인 그 관계를 가지고 상대방을 경험하면서 실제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 선한 목자이신 이 예수님은 각 양들의 이름뿐만 아니라 양들의 그 모든 상태에 대해서 알고 있으셨던 것입니다. 양들의 발육 상태를 알며 무엇이 필요한지를 양들보다 더 잘 알고 계세요. 그리고 어떻게 그 필요를 채워줄 수 있을지도 목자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한 것은 이 선한 목자 예수님은 양의 상태에 대해서 잘 아시면서도 그 양들을 버리지 않고 목숨까지 버리시면서까지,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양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푸른 초원에 새하얀 털을 한 깨끗한 양들이 평화스럽게 보이고 평화스럽게 이 풀을 뜯으며 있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합니다. 그런데 양들에 대해서 좀 더 알고 보면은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 하얀 양의 털은 들판의 먼지와 오물에 의해 인해서 더러워지기 십상입니다. 다른 동물들은 자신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혀로 자신의 몸을 핥아요. 그리고 물로 씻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양은 여기저기에서 묻은 더러운 오물들을 그냥 묻히고 다닙니다. 스스로 씻기도 씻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양들은 참 연약해요. 자신을 보호하지도 못합니다. 다른 동물을 빨리 도망갈 수 있는, 다른 동물들은 이제 빨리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스피드도 있고, 느린 동물들은 나름대로 자기 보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특히 이 카멜레온 같은 경우는 주변의 색과 몸 색깔을 맞추어서 잘 들키지 않도록 하죠. 그리고 고슴도치는 몸에 가시를 세워서 나름대로 자신을 보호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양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속도도 빠르지 않습니다. 다른 동물들과 맞서서 싸울 만한 능력도 없어요. 그래서 맹수의 습격을 받으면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양들은 참 우둔합니다. 다른 동물들은 방향 감각이 있어서 길을 잃어도 다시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양들은 그렇게 하지 못해요. 길을 잃고 헤매다가 죽기 일쑤입니다. 멀리 보지 못하고 가까운 것만 보고 살기에 멀리 있는 풀밭과 이 시냇물을 찾아 스스로 가지도 못합니다. 그러니 양들을 가까이에서 이 경험하면 알, 경험하면서 알게 되면 그렇게 더럽고 우둔한 동물을 위해서 죽어간다라는 것, 그것이 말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양들의 상태를 알지 못해서가 아니야, 도, 아니라 도리어 너무나도 잘 아시면서 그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라고 하신 것이죠. 서로를 안다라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알면 알수록 더욱 사랑스럽고 정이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도리어 알면 알수록 실망스럽고 멀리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면서 가까이 지냈던 이 사람들이 점차 서로의 본 모습을 알게 되면서 서로 실망하게 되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외면하면서 살기도 하고 또 헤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더 알게 되면서 상대방의 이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게 돼요. 어리석은 부분들이 보입니다. 연약한 부분들이 보이게 돼요. 때로는 더러운 부분들도 보여요. 그것으로 인해서 실망하게 되고 그래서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 죽으신 사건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죽으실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여서가 아닙니다. 도리어 그 반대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스스로 그 더러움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가 없고 그 연약함과 무지함과 같은 존재인 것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도리어 더욱 관심을 가지시고 그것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들의 이 더럽고 추한 이 죄를 몰라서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더욱 사랑하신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죄인까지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몸소 깨닫게 됩니다. 부족하고 연약할수록 더욱 측은히 여기시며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러한 사랑 덕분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에 이르게 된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스스로를 선한 목자라고 하신 것은 양들을 위해서 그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이러한 선하신 목자 예수님의 사랑으로 세워진 곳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사랑과는 차이가 있죠. 예수님은 사랑할 자격이 없는 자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받지 못할 자격 없는 그런 죄인들까지 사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조건을 상대방에서 찾지 않으세요. 바로 예수님이 사랑의 주체가 되어서 사랑받을 사람으로 인정해 주시고 세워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으심으로 사랑을 확증해 주신 분입니다. 선한 사랑은 상대방을 위하여서 죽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삯꾼 목자 같은 사랑도 있습니다. 잘 돌보다가 나에게 손해가 있으면 버리고 달아나는 것이죠. 그런데 선한 목자 예수님의 이 사랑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도리어 환난과 위험 가운데 있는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죽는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끝까지 사랑하는 선한 사랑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양과 같은 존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알고 나니까 양과 같이 연약하고 우둔하여서 그렇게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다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사람은 그러한 이들을 외면하고 싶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 선한 목자이신 이 예수님은 도리어 더욱 관심을 가지며 사랑하는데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 사랑을 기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함으로 그리스도의 선하심이 더욱 나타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랑이 가정으로 또 교회로 그리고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고 그 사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리스도의 사랑을 놓지 않는 그 선한 목자의 삶을 우리가 경험하며 깨닫고 이제 그것을 실천하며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